오늘의 주제는 2023년 11월 인기있는 빨래 바구니입니다. 5위 제품입니다. 말랑말랑한 PE 재질의 원통형 바구니입니다. 용량은 45리터로 밑면 지름 30cm, 높이 53cm인 제품입니다. 색상은 버터, 아이보리, 카키 그레이, 브라운 4가지입니다. 4위 제품입니다. 패브릭 소재의 원통형 빨래바구니입니다. 지름 330mm, 높이 430mm며 입구에 와이어가 있어 형태를 지지해줍니다. 사용하지 않을 때 접어놓을 수 있어 수납이 간편합니다. 3위 제품입니다. 가로 38.5, 세로 29에 높이 36cm인 사각 형태의 바스켓입니다. 튼튼한 PP 소재라 내구성이 좋으며 겹쳐서 수납이 가능합니다. 구매를 원하시면 댓글 구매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2위 제품입니다. 밑면 지름 313mm, 윗면 429mm, 높이는 447mm인 원통형 바구니입니다. 전체적으로 구멍이 있어서 통기성이 뛰어나며 두 개 세트라 가성비가 좋은 상품입니다. 1위 제품입니다. 총 높이 108.9cm인 3단 빨래 바구니입니다. 스윙형 바구니로 양방향으로 기울여 사용 가능하며 하단엔 개별 손잡이가 있습니다. 구매를 원하시면 댓글 구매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